안녕하세요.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엄마도 엄마가 처음이라서 미안해 라는 말, 부모가 되면 한 번쯤은 해보게 되는 말입니다. 수많은 아이들의 투정과 짜증, 심술, 미성숙함 속에 지치고 지치다 보면 나도 모르게 화를 내고 다그치게 되죠. 그리고 깊은 후회와 자괴감 속에 내뱉게 되는 말입니다. 강하게 훈육을 해보기도 하고 무서운 표정을 지어보기도 하지만 결과적으로 아이를 바꿀 수 있는 힘은 어떤 방법론적인 것보다 부모의 진심 어린 사랑이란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는 있어도 사람은 누구나 누군가의 진심 어린 사랑 안에 그 인격이 다듬어지고 성숙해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사랑받았기에 누군가를 사랑할 줄 아는 방법도 배우게 되죠. 사도 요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도 금쪽이같이 심술과 혈기가 가득했던 사람이죠. 그러나 예수님과의 동행 속에 그의 삶은 완전히 변화되게 됩니다. 오늘은 우레의 아들, 사랑의 사도라는 키워드로 사도 요한의 삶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요한을 사랑의 사도로 알고 있지만 그는 원래 사랑이란 단어가 어울리지 않던 사람입니다. 갈릴리 바닷가에서 예수님을 따라 나서던 당시 요한은 혈기왕성하고 급한 성격의 소유자였죠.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과 그의 형제 야고보에게 보아너게, 즉 우레의 아들이란 별명을 붙여주셨습니다. 천둥소리처럼 강력하고 폭발적인 성향이라는 것이죠. 요한은 정말 그 별명대로 성격이 급하고 다혈질에 경쟁심 많은 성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우레와 같은 성격은 복음서 곳곳에 등장합니다. 누가복음 구 장에서 요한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사마리아 마을에 들어갔다가 환대받지 못하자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즉 예수님과 자신들을 무시하고 받아들이지 않는 사마리아인들을 향해 불을 내려 심판하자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께 꾸중을 듣게 됩니다. 또한 마가복음 십 장에서 요한은 형 야고보와 함께 예수님께 다가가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요구합니다. 예수님께서 정치적 왕이 될 것이라 여겼던 제자들이기에 예수님 곁에서 권력과 한자리를 차지하고 싶은 요한의 욕망이 훤히 드러나 보이는 대목입니다.
이처럼 요한은 처음부터 성품이 온유하거나 겸손하거나 사랑이 많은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수제자 중 하나였지만 여전히 불완전하고 다듬어져야 할 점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런 그를 사랑으로 다듬어 가십니다. 마찬가지죠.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걸어간다는 것은 우리의 완전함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다듬어져 가는 인생, 즉 성화의 삶을 사는 것이죠. 여전히 부족한 모습이 보이지만 요한처럼 늘 예수님 곁에 붙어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매일매일 다듬어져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분노가 많고 사랑이 부족한 그에게 예수님은 더 특별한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요한은 자신을 두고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로 표현하는 장면이 여러 번 등장합니다. 이것은 요한이 예수님의 사랑을 누구보다 깊이 경험했고 그 사랑이 자신의 인격과 삶을 변화시키는 것에 큰 기반이 되었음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나아가 요한복음 십삼 장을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마지막 만찬의 자리를 가지십니다. 그 자리에서 요한은 예수님의 품에 기대어 질문을 하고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 십자가 앞에서도 대부분의 제자들이 도망쳤지만 요한은 끝까지 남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그 자리를 지켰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요한에게 보라, 내 어머니라 라고 하시며 어머니 마리아를 부탁하십니다. 그만큼 예수님은 요한에게 사랑과 신뢰를 쏟아 놓으셨습니다. 그 사랑으로 인해 요한의 삶은 변화됩니다. 이제는 우레와 같은 사람이 아닌 사랑을 전하는 사람이 된 것이죠. 요한일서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즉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았기에 요한 자신도 사랑을 실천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일서에서는 사랑이라는 단어가 무려 사십 번이 넘게 나옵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말할 때 가장 설득력 있고 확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자신이 경험했던 삶의 이야기이자 간증이기 때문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끝까지 사랑하셨다라는 말은 단순히 목숨을 다하는 날까지 사랑하셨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조건 없이, 한계 없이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셨다는 말이죠.
예수님께서 붙잡히시기 전 마지막 밤, 예수님은 손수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며 섬김의 본을 보이십니다. 또한 직접 빵을 떼주시고 잔을 나누며 함께 만찬의 자리를 즐기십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되죠. 즉 그날 밤 예수님께서 발을 씻기신 것은 배신자들의 발이었고 그날 만찬의 자리를 함께 즐긴 자들도 배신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다 아시면서도 그들에게 등을 돌리지 않고 사랑의 섬김을 베푸신 것이죠. 게다가 사도 요한은 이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 붙어 있었던 사람입니다. 즉 우레의 아들과 같던 사도 요한이 사랑의 사도로 변할 수 있었던 이유는 자신의 혈기와 야망, 어리석음을 알면서도 끝까지 품어주신 예수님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그와 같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은 우리가 수도 없이 죄를 반복하고 배신하게 될 것을 이미 알고서도 베풀어 주신 사랑이었습니다. 즉 이제는 우리 차례입니다. 요한이 사랑을 받은 자답게 삶을 살아냈듯 우리도 그 사랑을 입은 자로서 이제 그 사랑을 나누며 전파하는 삶, 또 이웃의 허물을 예수님처럼 끌어안아주는 삶 함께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